보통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방향성을 두고 자퇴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여러분들, 어, 이번 시간에는 끈기를 갖는 좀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부터 바로 이야기를 해보면, 여러분들 끈기를 갖기 위해서는 일단 중요한 거는 재미가 있어야 됩니다. 재미. 여러분들 게임을 끈기가 있게 못한 사람이 있나요? 거의 없죠. 거의 없죠. 근데 게임 재밌으니까 게임 예를 들어 뭐 두 시간, 세 시간 하라고 해도 여러분들 하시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그만두는, 그러니까 하다가 중, 중간에 포기하는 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에 이 일에 재미를 못 느껴서 그래요. 재미를. 그냥 재미만 느끼면 여러분들 지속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랑 막 대화를 나눠보면, 오씨 벌써 뭐 세 시야? 뭐 네 시야? 이런 경우 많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든지 끈기가 있는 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재미를 느끼면 그것을 지속할 수가 있어요. 어중간하면 여러분들 그만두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화로 영어를 훈련하실 때도 재미있는 거, 내가 한 백 번, 천 번 봐도 아 이건 진짜 안 질리겠다라는 영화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는 재미있는 걸 찾을 수 있어야 된다 어, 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여러분들 뭐냐면은 계속해서 보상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보상. 그렇죠? 여러분들 무슨 일을 할 때 내가 이 일을 했는데 그에 맞는 결과가 계속 지속적으로 오지 않아요. 혹은 뭐 피드백을 받지 못해요. 그럼 여러분들 그 일을 지속하실 수 있나요? 지속할 수가 없죠. 그죠? 예를 들어 영화로 여러분들 영어를 공부를 하는데 별로 느는 것 같지가 않아. 그죠? 별로 어? 나한테 이 동기부여가 안 온단 말이에요. 나를 지속하게끔 못하는 거죠, 이게. 그죠? 그러나 내가 영화를 영화로 훈련을 하는데 어 뭔가 조금 더 잘 들리는 것 같아. 그죠? 어제보다 조금 나아진 것 같아. 여러분들 공부도 그렇죠. 공부도 어제보다 오늘이 조금 더 나아진 것 같은 느낌을 들 때 뿌듯함이 들고 그래서 지속하게 되잖아요. 그죠? 동기부여가 일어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화 훈련을 할 때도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한 문장씩 훈련을 하는 거예요. 한 문장씩. 그럼 여러분 한 문장 딱 하면은 어 이거 조금 더 들려요. 어 예전보다 좀 잘 들려. <laughs> 그러면 뭔가 기분이 좋죠. 어, 오씨, 아, 다음 문장. 그죠? 그 다음에 어, 다음 문장, 다음 문장 이렇게 넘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동기부여를 지속적으로 받으려면은 한 문장씩 훈련해야 돼요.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보면 안 돼요. 한 문장씩 훈련을 하는 식으로 동기부여를 받으시기 바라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들이 또 이 끈기를 갖고 지속적으로 이 영화 영어 훈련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대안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대안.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하다가 중간에 포기할 많은 경우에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내가 이거 아니면 딴 건 없을 줄 알아? 이런 마음이 클 때가 많아요. 여러분들 직장 생활 하다가 그만두시는 분들 보면은 이 회사 아니면 내가 다닐 데가 없을 줄 알고, 그죠? 대안이 있다는 생각들이 인간 사람들로 하여금 조금 덜 절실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방법을 하기 위해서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피디씨에이 기법이에요. 피디씨에이 기법. 경영에는 피디씨에이 기법이라는 게 있어서 P라는 건 뭐냐면은 이 플랜이에요. 플랜. 계획하는 거. 그 다음에 D는 뭐냐면 do예요. 그래서 실행, 행동하는 거. 그 다음에 C는 체크예요. 그래서 확인해 보는 거죠. 내, 내 결과치를. 그 다음에 액트는 개선이에요. 그래서 개선해 보는 것. 이것을 피디씨에이라고 하는데 이 피디씨에이를 소프트뱅크라는 일본의, 일본의 지금 그 일본 일 위예요. 일본의 최고 기업에서 조금 변형해서 쓰는 방식인데 뭐냐면 이 D는 do라고 했죠, 여러분들. 실행하는 거. 근데 D 부분을 어떻게 하냐면 모든 방법을 다 시도해 보는 거예요. 모든 방법을. 조금씩. 물론 다 막, 그러니까 이것은 깊이 들어갈 수는 없어요. 모든 걸 다 깊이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근데 모든 방법을 다 조금씩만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감이 잡혀 이게 되, 되는 방법이다, 아니다. 저 같은 경우도 영어를 처음 시작을 했을 때, 아, 처음부터 영화로 영어 공부해야지 아니었어요. 저도 스피드 리딩이 한때 끌렸고요. 저도 통암기가 한때 끌렸고요. 저도, 어? 영어 그냥 무작정 듣기, 뭐 이런 게 한때 끌렸단 말이죠. 그런데 이것들을 해보니까, 하나씩 해보니까 아닌 게 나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대안을 저는 하나씩 줄여나갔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시도한 게 영화로 영어 공부하기였는데 그게 마지막 대안이었던 거예요, 저한테는. 그래서 돌이킬 수가 없었어요. 더 이상 다른 방법 통암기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죠. 스피드 리딩으로 못 돌아가요. 내, 내게는 이 방법밖에 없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방법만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무언가 영어를, 무언가를 할 때도 그렇고 영어를 할 때도 그렇고 모든 대안들을 다 시도해보고 대안을 하나씩 지워나가는 방식을 취하면은 마지막엔 한 개 대안밖에 남지 않게 되고 그러면 여러분들의 마음 안에 간절함이나 절실함이 더해지게 되죠. 그래서 반드시 그 일을 달성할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리를 해보면은 첫 번째 뭔가요? 첫 번째는 여러분 즐겨라는 거예요. 즐겨라. 그래서 뭐든지 즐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죠? 지속적으로 하려면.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속해서 동기부여가 있어야 되는 거, 피드백이 있어야 되는 거죠. 나아지는 게 보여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여러분들 뭐예요? 대안을 없애라. 그래서 내 스스로를 간절하고 절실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도 영화로 영어 정복하는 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 요번 시간에는 끈기가 없어서 이제 포기를 하는 많은 분들께 제가 좀 팁을 좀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네, 이번 시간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